안녕하십니까. 위제트의 그래피티 위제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서울 비댄스 페스티벌에 그래피티를 하고 있습니다. 비보이 페스티벌이었는데 이름이 명칭이 바뀌었어요. 여기 장소는 한강 노들섬입니다. 지금 오늘은 제가 칠십 퍼센트 정도를 완성을 해야 됩니다. 내일은 행사가 시작되는 날이라서 내일 삼십 퍼센트를 마저 이런 관객들이 있을 때 라이브 페인팅으로 자, 색칠 해볼까요? 처음에 과정은 제가 영상을 못 찍었어요. 어, 일하기 바빠가지고 영상 못 찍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안 자체를 인쇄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을 보고 이렇게 시안을 그리고 있습니다. 내일 행사에는 뭐 시민들 그래피티 참여, 스프레이로 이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또 있다고 해요. 그래서 시민들을 위한 그래피티, 어, 그래피티 월드 있을 거고, 어, 내일은 저희가 또 라이브 페인팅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아우, 내일 날씨가 이렇게 더우면 안 되는데. 지금 이 스프레이가 이제 몰로토우의 카드뮴 옐로우예요. 카드뮴 옐로우가 발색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몬타나 스프레이보다는 발색이 좀 구려. 하지만 어떻게 저는 할 수 있다. 여러 번 뿌리면, 여러 번 뿌리면 되니까, 예? 발색이 구려도 여러 번 뿌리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어, 제가 여름에 이렇게 그림을 그리잖아요. 근데 여름이랑 겨울이랑 언제가 더 그림 그리기가 편하냐 생각을 해봤어. 근데 그래도 여름이 나은 것 같아. 이 겨울에는 몸이 굳어요. 근데 여름에는 그래도 에어컨 있는 곳에 잠시 쉬었다가 그림을 또 그리기도 합니다. 아, 발색이 너무 안 좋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라인을 따보겠습니다. 라인 따는 거는 또 영상으로 보면 또 재밌기 때문에. 자, 갑시다.
이게 제가 핸드폰으로 들고 이 라인 따는 게 사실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이런 거 보면 또 힐링이 된다고 또 그러시더라고요. 저한테는 고도의 집중의 시간입니다. 진짜 고도의 집중 시간, 라인 따기. 어이구, 아, 힘들어. 아이고야. 아이고, 삑사리. 괜찮아, 괜찮아. I'm fine. 괜찮아.
만지지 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감사합니다.
와, 엄청 잘하신다.
예.
이 들어와.
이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잘한다고 칭찬받았다.
예술가시다, 진짜.
예술가입니다. 예술가예요. 예술가. 내일 오시면은 이거 체험할 수 있어요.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예, 그래피티 체험. 내일 애들이랑 같이 할 수 있어요. 예, 내일 오셔서, 아?
회사에 가야 돼서.
아, 아, 내, 아, 내일 회사 가셔야 되는구나. 내일부터 이게 페스티벌 시작이거든요.
아, 그냥, 그냥 지나가다가 이제 보는데 이게 너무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칠해주는 게 신기해서 이렇게
예. 안녕. 예. 감사합니다.
일어나, 내려가자.
아, 내일은 회사 가시는 날이구나. 제가 또 프리랜서다 보니까 또 이거를 인지를 못했네. 내일은 쉬는 날이 아닙니다. 오늘은 현충일. 오늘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나들이 많이 나왔나 보네. 아, 빡세다. 그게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삑사리가 좀 나거든요. 근데 나는 삑사리 나도 살릴 수 있어. 왜냐? 위제트니까. 마, 내가 바로 위제트다. 알겠나? 서울 U U자를 썼습니다. U. 아, 좋았어. 좋았어. N C 이렇게. 아, 미친듯이 덥네요. 아우, 아, 아, 더워. 아, 지금 네 시인데 더워. 지금 이만큼 했어요. 이거 여자 디제이예요. 여자 디제이인데 남자같이 생겼지만 이게 변신할 겁니다. 아, 더워 죽겠네. 어우, 더워. 이게 형체를 알 수가 없잖아요, 지금 사실. 아, 이제 라인을 따가면서 제가 좀 그림을 그리는 편이라, 예, 지금은 뭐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게 참 나는 그림을 좀 더럽게 그리는 편이야. 그림을 깔끔하게 그리는 사람들이 꼭 있어요. 난 그런 사람 되게 부럽거든. 근데 저는 스케치를 이제 형태를 맞춰가면서 좀 그리는 스타일이에요. 처음부터 정확하게 안 그리고 형태가 막 틀려도 가면서 점점 점점 가면 갈수록 이제 형태가 맞춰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일 일차, 일 일차 칠십 퍼센트 정도 완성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와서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아요. 내일은 여기 디테일, 얼굴 디테일, 신발 디테일, 그리고 바닥 디테일, 손 만져야 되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여자 캐릭터, 여자 캐릭터를 완성을 하고 캐릭터 배경되는 건물들을 땅땅땅 그릴 겁니다. 뭐 디제이 박스도 그려야 되고요. 자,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은 작업 이틀 차입니다. 제가 오늘 깜빡하고 작업하는데 처음에 이거 여자 캐릭터 그릴 때 영상을 안 찍었네. 어제는 손가락 두 개였죠. 근데 오늘은 손가락 네 개로 폈습니다. 두 개로 이렇게 턴테이블 돌리는 게 좀 이상해서. 아, 오늘 현장에는 이제 스트리트 의류들이 팝업으로 옷도 팔고 있습니다. 저 앞에는 무대가 지금 세팅 중이고 아직 리허설 마이크 테스팅이랑 음악 테스팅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어요. 서울 비댄스 페스티벌. 글자를 좀 더 키울 걸 그랬어. 자, 안녕하세요. 구십 퍼센트 완성했습니다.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완성.
잘 유지를 하면서 이제 그 오랫동안 이 장소를 더 가치 있게 만들어 나가는 모두가 함께 하는 작업입니다.
아, 오늘 행사가 오픈을 한 건데 아직 금요일이라서 사람이 많이 없네요.
현대적인 정원 박람회도 있지만 전통적인 정원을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삼 미터짜리 벽입니다.
Red Bull gives you wings.
이렇게 완성을 해가는 모습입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이쪽 부분에 이제 별을 좀 몇 개 그려야 될 것 같아요. 그려봅시다.
한 잔으로 건.
작업 완성! 이틀간의 열네 시간의 그래피티 작업을 끝냈습니다.